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 사 절입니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기도합니다. 주여 말씀하시고 피로 덮으시고 사하시고 속량하여 주시고 정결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십육 장입니다. 십육 장 삼십오 절에서부터 육십삼 절까지. 저 어저께 삼십사 절까지 끝났죠. 십육 장 에스겔서 십육 장 삼십오, 삼십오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 같이 속독합니다. 그러므로 너 음녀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네 누추한 것을 쏟으며 네 정든 자와 행음함으로 벗은 몸을 드러내며 또 가증한 우상을 위하여 네 자녀의 피를 그 우상에게 드렸은즉 내가 너의 즐거워하는 정든 자와 사랑하던 모든 자와 미워하는 모든 자를 모두 사방에서 모아 너를 대적하게 할 것이요 또 네 벗은 몸을 그 앞에 또 드러내 그들이 그것을 다 보게 할 것이며 내가 또 간음하고 사람의 피를 흘리는 여인을 심판함같이 너를 심판하여 진노의 피와 질투의 피를 네게 돌리고 내가 또 너를 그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네 누각을 헐며 네 높은 데를 부수며 네 의복을 벗기고 네 장식품을 빼앗고 네 몸을 벌거벗겨 버려두며 무리를 데리고 와서 너를 돌로 치며 칼로 찌르며 또 불로 네 집들을 사르고 여러 여인의 목전에서 너를 벌할지라. 내가 너에게 곧 음행을 그치게 하리니 네가 다시는 값을 주지 아니하리라. 그리한즉 나는 네가에 대한 내 분노가 그치며 내 질투가 네게서 떠나고 마음이 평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아니하리라. 네가 어렸을 때 기억하지 아니하고 이 모든 일로 나를 분노하게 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대로 네 머리에 보응하리니 네가 이 음란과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다시는 행하지 아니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속담을 말하는 자마다 네게 대하여 속담을 말하기를 어머니가 그러하면 말 딸도 그러하다 하리라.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어머니의 딸이요 너는 그 남편과 자녀를 싫어한 형의 동생이로다. 네 어머니는 헷사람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며 네 형은 그 딸들과 함께 네 왼쪽에는 거주하는 사마리아 이요 네 아우는 그 딸들과 함께 네 오른쪽에 거주하는 소돔이라. 네가 그들의 행위대로 행하지 아니하며 그 가증한 대로만 행하지 아니하고 그것을 적게 여겨서 네 모든 행위가 그보다 더욱 부패하였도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 아우 소돔 곧 그와 그의 딸들을 너와 네 딸들의 행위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음이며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도와주지 아니하며 거만하여 가증한 일을 내 앞에서 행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보고 곧 그들을 없이 하였느니라. 사마리아는 내 죄의 절반도 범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그들보다 가증한 일을 심히 행하였으므로 네 모든 가증한 행위로 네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느니라. 내, 내가 네 형과 아우를 유리하게 판단하였은즉 너도 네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네가 그들보다 더욱 가증한 죄를 범함으로 그들이 너보다 의롭게 되었나니 네가 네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은즉 너는 놀라며 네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을 사로잡힌 곧 소돔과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의 사로잡힘과 그들 중에 너의 사로잡힌 자의 사로잡힘을 풀어주며 네가 네 수욕을 담당하고 네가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부끄럽게 하리니 이는 네가 그들에게 위로가 됨이라. 네 아우 소돔과 그의 딸들이 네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요 사마리아와 그의 딸들도 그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며 너와 네 딸들도 너의 옛 지위를 회복할 것이니라. 네가 교만하던 때에 아우 소돔을 네 입으로 말하지도 아니하였나니 곧 네 악이 드러나기 전이며 아람의 딸들이 너를 능욕하기 전이며 너의 사방에 들려있는 블레셋 딸들이 너를 멸시하기 전이니라. 네 음란과 네 가증한 일을 네가 담당하였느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맹세를 멸시하여 언약을 배워놨으니 내가 네 행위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의 어렸을 때에 너와 세운 언약을 기억하고 너와 영원한 언약을 세우리라. 네가 네 형과 아우를 절대할 때에 네 행위를 기억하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네게 딸로 주려니와 네가 언약으로 말미암이 아니니라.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내가 이 여호와인 줄을 내가 알리라 하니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자, 예루살렘의 멸망과 회복인데요. 예. 자, 하나님이 참 이런 거 보면 얼마나 세세하게 챙기시고 세밀하게 지시하는지요. 예, 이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시죠. 예. 자, 그래서 이스라엘 죄악에 대해서, 예, 예루살렘, 예, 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의 죄악에 대해서 계속 너희들이 이렇게 행음했느냐? 너희들이 그 행음한 상대에게, 미움을 받은 상대에게 모두가 너희가 벌거벗기고 그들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이거죠. 예. 너희들이 어릴 때는 그들을 좋아한다고, 네, 그들과 관계를 갖고 또 이랬는데 그대로 아주 너희들이 행한 대로 내가 다 갚아주자. 일일이 일일이. 예. 여러분, 그건 우리가 깨닫습니다. 우리가 어떤 때, 에, 뭐, 딴 사람한테 못된 짓 해봐요? 그건 그대로 받습니다. 예. 세상에도 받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하대한 거, 딴 데 가서 하대받아요. 이제. 자기가 높은 자리에서 존경받을 때, 그때 남을 하대했다? 그때 이제 당해, 당해서 하나님 계시구나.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 알게 하세요. 그 모른다면 정말 하나님이 통치하는 세상이 아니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기회 있을 때 잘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아주 그 세세하게 다 했습니다. 아주 뭐 일일이 삼십팔 절, 예, 그래서 거기 나오시 삼십팔 절 내가 또 간음하고 사람의 피를 여인을 심판하는 같이 너를 심판하여, 예, 진노의 피와 질투의 피를 네게 돌리고, 예, 그 다 돌리고, 예. 그리고 그래서 여기 뭐 삼십구 절 뭐 아주 뭐 세세하게 다 네가 누각을 쌓았고 네가 높은 데를, 예, 했던 거 다 그들이 부술 것이고, 니들이 좋다고 끌어당기고 니들이 좋다고 내 몸을 다 그들에게, 예? 다 내놓고 했지. 아주 그대로 다 당하게 한다 이거죠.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사랑하십니다. 이 유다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머지 민족도 다 사랑하는 거예요. 순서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도 사랑의 순서가 있죠? 다 사랑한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누구? 아브라함 자손을 사랑해요. 아브라함 자손을 통해서 언약 백성을 통해서 세계 만민을 복을 주기로 하나님의 그것이 뜻이고 경륜이에요. 근데 아브라함 자손들이 지금, 예? 바빌론 좋다, 아수르 좋다, 자기 몸을 아무 남자한테 맡기고 아무 나라한테 다 보이고 벌거벗겨서 너희들이 보인 대로 내가 다 당하게 한다 이거죠. 영적으로. 예. 자, 그래서 예, 여러분 거기 사십일 절 보세요. 그 형벌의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형벌의 두 가지 목적인데, 자, 사십일 절 불로 네 집들을 사르고 여러 여인의 목전에서 너를 벌할지라. 내가 너에게 곧 음행을 그치게 하리니 네가 다시는 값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형벌을 내리는 까닭은 사랑하는 백성 형벌은 첫째는 음행, 그 불의한 짓을 못하게 하고, 두 번째는 뭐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죠. 그래서 다시는 다른 나라에게 값주고 너희들이 종노릇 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죠. 더 큰 목적이죠. 그 악행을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분이 누구에게 죄를 지면 뭔가 그의 종이 되는 거예요. 값을 줘야 돼, 값을. 예? 그래서 앞에도 나왔지만 다른 음녀들은 돈을 받고 음녀짓을 하는데 너희들은 돈을 주어가면서 음녀짓을 했구나. 예? 이게 어저께 마지막 결론 아니에요? 다른 사람은 음녀짓을 하면 돈을 받고, 예? 그러나 이스라엘은 더 한 수 더 떠서 막 돈을 줘가면서 자기들이 그 하나님 주신 부를 가지고 우상을 만들고 이웃 나라를 다 자기, 자기 몸을 그들에게 팔아, 어? 그런 행음을 했다는 거잖아요. 예. 자, 그래서 여러분 형벌의 목적은 악을 끊게 하고 더 이상 악의 종노릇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어줘야죠. 하나님 제게 악이 있습니다. 이거 끊어주세요. 그 다시 악의 종노릇 못하게 해주세요. 예, 기도해야 됩니다. 예. 자, 사십이 절. 근데 더 중요한 것은요, 이제 사십이 절 보는데, 자, 하나님도 이 징벌을 통해서 자기가 목적한 게 있어요. 당신에게. 사람에게도 목적이 있지만 하나님에게도 목적이 있는데, 사십이 절 읽겠습니다. 그리한즉 나는 네게 대한 내 분노가 그치고 내 질투가 내게서 떠나고 마음이 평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아니하리라. 이게 공식이 나왔어요. 제가 이제 노트에 그렇게 썼는데, 인간의 죄, 음행, 하나님의 심판. 그러면 하나님의 회복이 있어요. 하나님이 회복하셔야 되잖아요. 계속 뭐 매만, 매만, 매만 떨이 떼고 재앙만 내릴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은 처음도 사랑, 중간도 사랑, 마지막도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때리는 거예요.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벌해야 돼요. 아니면 이스라엘을 벌하지 않으면 이웃 나라들이 아이고 하나님 아무것도 아니구나. 저렇게 죄 져도 그냥 놔두네. 그런 하나님 없어. 우리 믿을 필요 없어. 이런 거죠. 그래서 성, 여러분 심판은 성전에서 시작된다고 했어요. 저분들 믿는 거 보니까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좀 무섭다. 이래야 세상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 앞에 나오죠. 아, 그 사람들 믿는다고 하나님이 벌도 안 내리고 그냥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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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래나요? 그 사람이 되겠습니까? 하나님 사람 되겠습니까? 세상 사람은 될지 모르지만 뭐 남편의 사람, 뭐 가족의 사람, 나라의 사람은 될지만 하나님 사람은 절대 못 되죠.
나라마다 value가 다르고 나라마다 자기들의 예, 치료 원리가 다른데, 근데 하나님만이 기준입니다. 하나님 사람 되라는 거죠. 예. 하나님도, 근데 이제 인간에게도 회복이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회복 평안. 나는 너희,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이 재앙이 아니요 평안이요. 아멘. 처음부터 끝까지가 평안입니다. 아멘. 평안, 평안, 평안. 하나님을 좀 평안케 해드리세요. 우리가 죄를 지면 하나님 평안하지 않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속에서 근심하는 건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슬퍼하는 일을 자꾸 자초하고 습관적으로 하고 계속하니까 어떻습니까? 성령이 계속 슬퍼하는 거죠. 아니 우리 부모들, 예. 자, 인간의 회복은 뭡니까? 인간의 회복은 그래서 인간의 죄 하나님 심판하셔야, 하나님 분노로 심판하셔야 인간의 회복이 있어서 다시 음란한 짓 안 하고 가, 다시 죄의 종노릇 하지 않는 거죠. 이제 하나님의 의의 백성이 돼서 몸을 불의의 병기로 드리지 아니하고 의의 병기로 드려서 그런 사람들 다 계도하고 주님 앞에 세워가는 정말 하나님의 뭡니까? 브이아이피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오른손이 되고 하나님의 우군이 되고 하나님의 여러분 최측근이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성령을 보내시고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깨닫고 복 주실 것을 사모하고 약속의 말씀을 지키라는 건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최측근으로 삼아서 하나님이 아들처럼 여기고 아들처럼 챙기고 당신의 아들처럼 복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걸 모르는 사람은 뭐 조금 하고도 삐치고 조금 하다 하나님 안 준다고 또 토라져 있고 너무너무 예. 우리는 하나님을 자기처럼 생각하는데 정말 하나님의 깊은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여기도 보면 얼마나 이 형편이 없는지요. 여기도 보니까 예, 사십사 절에서 보면 이 사마리아, 네 이웃, 형제, 친척 다 거기가 다 그 같은 부족들 아닙니까? 다. 예. 뭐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최고라지만 다 섞여 있잖아요. 다. 예. 그 롯의 후예들도 로, 예, 롯이, 예, 롯, 그 누굽니까? 예, 롯의 딸들이 또 해가지고 또 베냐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암몬이 나오고 한 거 아니에요? 다 그걸 지적하면서 챙기, 그러나 그래도 하나님은 중심은 어디 있어요? 예루살렘과 유대에 있거든요. 근데 사십칠 절에 보니까 그들보다도 사마리아보다도 소돔보다도 이 예수, 예루살렘 사람들이 더 죄를 가증하게 한다는 거죠. 이게 문제죠. 그래서 심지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보니까 예, 사마리아 사람들이 네 죄의 절반도 되지 않는다. 그래서 죄를 더 덜 지니까 사마리아 사람들보다 유다 사람들이 더 죄를 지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의롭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 예수 믿는 사람보다 저 예수 안 믿는 사람이 더 의롭네. 그런 말 하잖아요. 이단들 보세요. 저 사람들은 가짜라도 저렇게 전도를 매일 하네. 우리 집에도 꼿꼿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라고 그러더라고 어떤 분이. 예, 그 너희들 본부에다가 내가 고발한다.
본부에다 갖다 얘기해. 본부에서 지시가 와야 이거 안 하죠? 계속 보잖아요. 이들은 그게 구원의 길이고 이거 해야 되거나 이거 안 해 큰일 나고 벌 받지 않기 위해 하는 거예요. 우린 전도를 뭐 벌 받지 않으려고 합니까? 상 받으려고 하는 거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부탁하고 갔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갔으니까 하는 거죠. 다르죠? 너 본부에다 얘기해서 다시 우리 집 못하게, 못하게 한다. 그 본부에서 그냥 계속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본부의 지시에 의해서. 예? 여호와의 증인. 예. 계속 갔다. 가끔에 또 꽂아놓고 가. 주일날 갔다 오면 또 꽂아놨어. 예? 여기 있잖아요. 여기 팔수도. 이거 찜수박에서 다 운동하는데 지들은 또 이제 전, 진, 진열대 놓고 딱 있어. 요즘은 또 전략이 달라졌더라고. 이제 가만히 있어. 이제 자기네들이 오는 사람에게 뭐 책자도 주고 이런데. 어떤 교회가 거기다 가판대 놓고 저, 전도하는 게 없거든요. 이 사람들 해요. 지독하잖아요. 욕할 거 없습니다. 대단하다. 잘못된 거 하고도 우리보다 더 잘, 더 심한, 더 우리가 할 일을 저들이 하고 있네. 예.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냥 지나칠 수 없거든요. 예. 자, 그래서, 에, 자, 그래서 결론은 오십구 절 보세요. 오십구 절. 왜 그러냐면은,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노하고 심판하시고 정말, 예, 막 바빌론으로 아수르로 바, 바빌론으로 모든 나라를 다 이 나라에다가 막 통과시켜가지고 이들로 이렇게 재앙을 당하게 합니까? 오십구 절에 있는 것처럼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네 행위대로 네게 갚아준다는 거죠. 그래서 언약, 말씀을 어기면 하나님 반드시 그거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그래야 말씀하신 하나님이 있는 거죠. 말씀했는데도 안 들은 사람이나 들은 사람이나 똑같이 하나님 취급하나요? 들은 사람은 살려고 그래요. 들은 사람은 듣고 살아납니다. 안 듣고 안 들은 사람은 그 말씀을 듣고 지키지 않으면 복을 못 받는 게 아니라 화를 받는 거죠. 그거예요. 자, 그러면서 회복이 육십 절에서부터 육십삼 절에 있는데 거기가 내 언약, 내 언약. 내 언약은 사람의 언약이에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 사람의 언약이 얼마나 예를 들어 뭐 임시변통적입니까? 이때는 한다고 그런다, 저때는 안 하고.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분명하시겠죠? 육십이 절입니다. 육십이 절에 내가 네게 내 언약을 세워, 하나님의 언약을 세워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하리니. 이게 답이야. 하나님. 우리 언약까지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세워서 내가, 내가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죄악 가운데는 심판으로, 선행 가운데는 상급으로, 예? 수고 가운데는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로, 예? 희생 가운데는 하나님의 면류관으로. 그래서 내가 상 주시는 일을 알리라 이거죠. 근데 지금은 하도 세상이 악하니까 하나님이 내가 알리라 뭘 통해서 심판과 진노와 재앙, 기근, 온역, 전염병, 칼로 너희가 내가 하나님인 걸 알라 이거죠. 예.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공의가 없는 사랑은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예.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예, 자, 육십삼 절에 그 끝납니다. 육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내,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서 다시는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거든요. 용서해 주려고 너희들 지금 당한 게 아니거든요. 앞으로 온다는 거거든요. 주님은 벌써 다 얘기했어요. 우리에게 주님 문제 얘기했습니까? 우리는 항의하고 실수하고 또 우린 예, 정말 자기 잘못보다도 하나님을 마지막으로 예, 하나님을 들먹이면서 우리가 구실을 대고 빠져나갈 생각을 하지만요. 다 벌써 얘기하셨어요. 그때. 내가 네 모든 행한 일을 용서한 후에 내가 기억하고 놀라고 부끄러워 다시 입을 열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래서 여러분 결론은 거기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세요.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말과 여러분의 행실과 출입을 통해서 하나님을 하나님, 하나님 되게 하세요. 내가 죄 졌으면 하나님의 그 죄가닥을 치면서 저 불신자들도 정말 저 사람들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다. 반면에 또 하나님 앞에 다른 사람은 다 세상을 쫓아서 쾌락과 자기 즐거움에 빠져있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방주를 지은 노아처럼 계속 하나님 앞에 자기의 성심을 다해서 가족과 온 가족이 하나님의 방주를 지어갑니다. 세상 사람이 지금 막 조수하고 비난하냐 재앙이 오거든요. 그때 아는 거죠. 정말 저분들이 정말 정말 진짜 성도들이었구나. 그때는 벌써 방주 문 닫히면 안 열립니다. 우리 마지막 심판을 지금 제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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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시, 주님이 열두 시 오신다고 그러면 지금 열두 시 반 오 분 전, 사 분 전, 삼 분 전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주 질주의 세계로 멸망과 절망으로, 그러나 또 한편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오심과 구원과 영생과 상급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하여 달려가십니까? 그건 여러분이 결정하세요. 하나님은 벌써 선포하시고 아들이 오는 게 최고의 재앙이에요. 심판이에요. 왕들도 그 앞에 가고 그를 찌른 자도 살아나서 그 앞에 가고 살아있는 사람도 가서 심판받을 거예요. 믿는 자에게는 오른쪽에 구원의 복으로, 믿지 않는 자에게는 죽었던 사람도 다 찾아나서 조선시대 사람도 다 일어나서 그 앞에서 없는 자는 영원한 심판받고, 그것뿐인가? 생명책으로 기념책으로 수고하고 애쓰고 정말 그때 모두가 다 따돌리고 왕따 시킬 때도 주님의 마지막 그 스데반처럼 하나님 앞에서 진심을 다한 사람은 하나님이 오른편에 앉으셔서 약속대로 예, 모든 사람을 옳은 대로 옳게 앉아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하리라. 이게 천국에도 여러분 직위가 있을 거예요. 아마 열 고을을 다스린다 그랬잖아요. 한 사람은 한 고을도 못 다스려. 한 것이 없어. 하나님 앞에 심은 것이 없더라. 그 사람을 뭘 시킵니까? 할 줄도 모르는데.
열 골을 다. 여러분 다 그렇게 되시기 바랍니다. 천국 가서 하여튼, 예? 정말 열 골 이상 다스리고, 예, 저러분이 왕래하면서, 아, 집사님이 그때 날 기도해 주셔서, 그때, 그때 목사님이 그 얘기해 주셔서, 아, 그때 권사님 날 위해서 기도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열 골을 다스리는 하늘의 가버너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왜 아멘이 없어요? <laughs> 우리가 갖고 싶다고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다 약속하셨으니까 하나님 뜻대로 하면 다 받게 돼 있어요. 주님이 우리의 보장이요. 주님이 우리의 약속의 실현이요. 주님이 우리의, 예, 최고의 우리 코치예요. 성령을 따라 살면 오늘도 주님 앞에 상을 심어가고 하늘의 영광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게으르면 큰일 나지. 그러나 주님이 기뻐하면 다 하세요. 주님이 상으로 갚아주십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이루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의 은혜와 진리와 평강이 이 아침에 나온 종들 위에 모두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